잠깐만, 황인심 모자 안 쓰니까 나는 황인심이다. 바로 찍는다.
세상은 요시야.
당신 살 좀 빼세요 그러면.
응, 너도.
얘들아 타!
잠깐만.
이런 감성으로.
아, 그러다 모르는 사람 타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니, 그럴 리는 없고요.
어? 뒤에 모르는 사람 탔어, 영호야. 이분 모르는 사람 탔다니까.
아, 그래?
여기는 저희 팀 작가님이시고요.
아, 모르는 사람이야 나는.
아, 왜 모르는 사람이야?
나 요즘 못 봤어 한 번도.
형이 바쁘니까 못 보는 거 아니야.
야, 오늘 그래서 형이 밥 사잖아.
아니 분명히 그 2월 달에는 좀 한가해질 거라 그랬는데 또 빽빽해졌어요.
네. 아, 저 동욱 씨가 자꾸 스케줄을 어디서 잡아와요.
아, 그래요?
그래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선욱 신영이고 별놈들 매니저를 맡고 있는 나동욱이라고 합니다.
죄송한데 별놈들 매니저가 아니라 그냥 우리 점심 당번. <laughs> 야, 우리 이거 먹죠.
그래도 됩니까?
아, 저희 친하니까요.
이 형제는 원래 친해서 이런 거 괜찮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떤 메뉴예요 오늘?
감자탕을 가려고 합니다.
야, 오, 감자탕 좋죠.
비도 날씨에 비가 오는데 지금.
비가 와서 노리고 감자탕을 준비한 거예요?
그쵸.
오, 역시 먹자라.
역시.
그 걸쭉한 감자탕이고.
걸쭉한 거?
걸감은 살짝 보기 힘든데.
나 걸작 떡볶이밖에 모르는데 나는.
평소에 먹지 못했던
걸작 걸작 떡상. 광고 한 번 더.
아,
우리가 잘했잖아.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영호 씨 이거 조회수 몇만 나와야 계속 앞으로 저희가 찍는 건가요?
10만은 나와야지.
10만!
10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본캐로 활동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조회수가 좀 잘 나오지 않을까.
와. 잠깐만, 황인심 모자 안 쓰니까 나는 황인심이다. 바로 찍는다.
세상은 요시야.
오늘의 감자탕은
예, 오.
네, 오.
진짜 기대해도 좋습니다.
감자탕만의 좀 장점이 있을까요, 형님?
평소에 먹지 못했던 그런 걸쭉함이에요.
아, 국물 자체가.
네.
걸쭉 감자탕.
오.
너무 그리고 살이 잘 빠집니다.
당신 살 좀 빼세요 그러면.
응, 너도.
브레이크 타임.
아, 브레이크 타임이요?
준비하고 계신다고.
아, 그러면은 동우 형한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동우 씨.
네?
이거 근데 좀 당신의 좀 체크력이
<laughs>
좀 이거 좀 실망인데?
하지만 여러분, 저를 믿으세요.
왜요?
먹자랄.
여기 앞에 또 맛있는 짬뽕집이 있습니다.
우와!
나만 아는 맛집.
나만 몰랐었던 이야기?
뭐라는 거예요?
나만 몰랐었던
여러분 배고프시죠? 빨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어떻게 하셨대요?
많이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방금 저희가 이제 맛집을 찍으러 왔는데 사인을 또 부탁하셔가지고 제가 근데 진짜 사인 잘 안 하거든요. 여기 근데 너무 맛있어서.
탕수육 나왔다. 탕수육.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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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감사합니다. 수많은 사천탕수육을 저희가 먹어봤는데 이 집 색깔 이거 이게 진짜 사천탕수육.
양파만 먼저 먹어봐도 돼?
진짜. 아우, 이거 일단은
네, 이야.
아, 이 사람들 먹을 줄을 모른다.
와, 뚱정원.
이것도 맛있다.
예, 아, 자, 영호.
이거 연못성 식단 저녁에 먹고 싶어.
연구소 식당.
그런 맛이야.
예. 냄새를 왜 맡아요?
냄새도 먹는 거야. 그리고 24,000원이야 이게.
이게 24,000원. 오, 싸다. 근데 진짜 싸다.
내가 이걸 먹어보니까 기본 탕수육도 좀 먹고 싶네.
맞지?
기본 탕수육 소자 하나만 시킬까?
먹어보게. 와, 목이버섯이다.
사장님, 저 기본 탕수육 소자 하나 돼요?
네?
기본 탕수육 소자.
네, 돼요.
예, 그거 하나만 해주세요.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아니 저는 진짜 여기 맛있는 게 진짜 맛있는 집을 너무 많이 알아요.
음.
제가 진짜 맛있는 집 많이 하니까
맛있는 집 마니야? <laughs> 마니아야?
여러 가지로 진짜 많이 하니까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네, 동욱이 형 이제 그 동욱이 형 전용 맛집 어플을 만든다 그러더라고 이제.
<laughs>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맞아, 맞아, 맞아. 그 맛집을 가거나 그러면은 꼭 동욱이 형한테 물어봐서 형 어디 어디 갈 건데 맛있는 데 있어요?
그죠? 야, 우리가 어디 지역 가면 물어보잖아. 형 여기 뭐 잘하는 데 있어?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말을 안 해도 어느 지역 간다고 하면 제가 링크를 다 보냅니다.
맞아.
아, 맞아.
아, 그리고 동욱이 형 생각하기에 살짝 맛없다 싶으면은 그냥 단박에 거절하죠. 아, 여기 가지 마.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여기 가보는 건 어때?
아, 그래.
바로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여기 짬뽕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 면에 국물 배임성이 너무 좋아. 고춧가루 한번 싹 뿌려주고. 예.
그 특유의 굴향이 강하고 그 시원한 맛이 있어.
사장님이 서비스 드릴게요.
와.
와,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리액션 한번 하시죠.
너무 맛있어.
와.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난 그래도 굴짬뽕 좋아해.
저 처음 먹어보는데 굴짬뽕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 이 짬뽕은 이렇게 자극적이고 이래야 짬뽕이야.
맞아.
사실 저희가 항상 응? 캐릭터 연기를 하다 보니까 일상적인 말할 시간이 없어요.
응. 음.
일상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재미없을 때가 많지만 편집하면 재밌으니까.
아니 너무 캐릭터 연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선욱이는 심지어 99년생인 줄 알아 사람들이.
에이,
아 진짜로.
진짜?
어떻게 99년생이에요 형님 이게?
아 99년생 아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니까.
맞아.
진짜요?
뭐 형은 98로 보고 형이니까.
98년생이요?
네.
아 진짜 형 이거 재미없어. 왜 이래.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국 먹지 뭐 존중합니다. 근데 어차피 찍어갖고 먹으면은 그게 그거 아닐까? 뱃속에 들어가는 거.
감사합니다 이모님.
감사합니다.
뱃속에 그럴 거면 면 따로 해서 면 먹고 국물 드세요.
오.
그러실 거면.
아니 근데 탕수육의 기본은 원래 부먹이죠.
네.
뿌려 먹어도 바삭해.
아니
와,
맛있어.
탕수육은 양념으로 먹는 건데 이미 부어서 나와야 돼요.
딱 이 정도만. 아 왜냐면 밥을 다 비벼버리면은 살짝 맛이 떨어질 수도 있어.
야. 음.
뭔지 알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소스가 다 붙어야 되거든요, 밥알에.
밥이 더. 아 맞아 맞아.
와.
이야. 뚱정어, 뚱정어, 짜장면.
또 똥종원?
왔다. <laughs>
근데 확실히 사천이랑은 좀 다른 매력이다.
아.
이거는 달콤함이 조금 배가 되는 느낌이네요.
사천 탕수육이 맛있어가지고 튀김옷을 내가 이제 기본 탕수육을 한번 시켜본 거야.
아, 또 큰 그림.
맛있어, 맛있어.
그냥 부족해서 시키신 거 아니에요?
맛있긴 하네.
말을 그럴싸하게 그냥 뭐 하나 더 시키고 싶은데 아까부터 계속.
이거 먹고 여기 옆에 소금빵 기가 막힌 데 있거든.
여기 옆에 명동 왕돈가스 있어.
아 진짜?
그거 먹자.
이거 먹고 돈가스? 사실 동욱이 형의 전 분야는 또 돈가스 쪽이잖아요.
아, 합정하면 딱 떠오르는 돈가스집이 바로 생각나는데 바로 역 쪽에 100m만 내려가면 가와가치가 있어요. 거긴 진짜 꼭 한번, 예, 다 같이 한번 가가지고 먹고 싶네요.
여기 밑에
나 진짜 도쿄에서 먹었던 그 돈가스보다 맛있었어.
뭐가 다른데? 그걸 얘기해줘. 와 맛있다, 와 맛있다. 그냥 돼지처럼밖에 안 먹어.
아니 이거는 싸우자는 거잖아요. 아니 좀 사이좋게 사이 좀
<laughs> 맞잖아요. 아니 맞잖아요.
아니 제가
상냥하게 말씀하셔야지.
아 뭐가 다른데 다른 데랑.
그 정도의 전문성은 없고 그냥 와 맛있습니다 진짜.
네? 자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오늘.
자, 오늘 또 잘 먹었습니다.
아
또 먹을 텐데.
<laughs> 저희가 사실 이 컨텐츠는 PPL branded 광고를 안 받습니다.
예.
광고 한 번 더.
근데 만약 광고가 들어온다면요?
PPL만.
아니 근데 그런 건 되지. 뭐 숙취 해소제라던가 예를 들면
PPL만. 아 그러니까 PPL만.
아, 그러면
근데 식당을 광고받지 않겠다 이 컨텐츠는.
그 광고의 날.
왜냐면 우리 나동욱 씨가 진짜 찐으로 인정한 데만 가고.
아, 좋다. 근데 만약에 동욱이 형이 뒷돈 받고 이제 저희
아니야. 근데 만약에 동욱이 형이 너무 좋아하는 프랜차이즈야.
네.
근데 그쪽에서 광고가 들어왔어.
네.
그럼 가야지.
아 그러면 우리 의사는 필요 없고 진짜 동욱 씨가.
그건
아 동욱이 형이 전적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네.
더보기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한번 연락 주세요.
근데 뭐 이게 잘 돼야 뭐.
잘 돼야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 항상 김칫국을 너무 심하게 먹어.
맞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잘 먹었습니다.
계산 빨리 일어나세요. 계산하시고.
생일자가 계산해야지.
계란, 어우, 해야지.
오늘 촬영 날짜로 항인심이 생일이니까
아니, 생일자에
근데 생일이잖아.
생각.
우리가 이 콘텐츠가 잘 되려면 인심이가 한더 쏴. 야, 오늘 그래서 형이 밥 사잖아.
아니.
제가 사겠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와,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